원소 전투 쓰고 올려치기!
특성을 개방하고 나면 치오리가 원소
<laughs> 방금 보셨어요? 이렇게 올려치는 거?
특정 특성을 개방하고 나면 치오리가
올려치기! <laughs> 이거. 유하, 안녕하세요. 토끼봄입니다. 오늘은 4.5 버전 특별 방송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 지금 내 손에 들린 게 몬드 주류 산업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올 물건이라는 거지. 그 포션으로 만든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정신이 더 멀쩡해진다는 거잖아. 물을 술로 바꿀 수는 없을까? 아니면 페이몬님 혼자 심연 메이지와 싸울 수 있게 되는 초강력 증폭 포션으로요. 그런 포션을 어떻게 만드냐고. 우와, 돌에 치였던 발톱이 안 아파졌어. 이 포션만 있으면 하루에 배달을 200번도 뛸 수 있겠어. 아, 실례합니다. 잠깐만 지나갈게요. 치오리 언니, 주문한 물건 도착했어.
살쪘니?
약간 문제가 있었을 뿐이야.
내 길은 내가 정해. 누구도 나한테 이리라 저리라 할 수 없어. 타모토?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다음 손님. 가시장미회가 나설 시간이군.
치오리 안에 있지? 이거 당장 환불해줘. 대체 우리한테 무슨 옷을 판 거야?
너희 설마 경쟁업체에서 보낸 사람이니?
자, 치오리 캐릭터 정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내 길은 내가 정해. 누구도 나한테 이리라 저리라 할 수 없어.
인형 같은 소환물을 소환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쌍검을 휘두르는 캐릭터.
타모토?
타모토라는 소환물을 소환합니다.
유행은 내가 정해.
아우, 극모션. 극모션이 너무 잘 나와있어요. 치오리는 쌍검을 사용하는 캐릭터인데요. 하수대의 손길, 원소 전투 스킬을 누르면 치오리가 돌진해서 올려치기 공격을 한다. 이때 자동 제어 인형인 타모토를 소환한다. 타모토는 캐릭터와 함께 공격하며 치오리 자신의 방어력과 공격력에 따라 적에게 피해를 준다. 그러면 방어력이랑 공격력을 올려야 하는 캐릭터라는 거. 그 다음에 원소 전투 스킬을 홀드하면 치오리가 돌진 방향을 조정할 수 있다. 이거 아라이탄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타모토가 존재하는 동안 주변에 바위 원소 창작물이 존재하거나 생성되면 치오리는 타모토를 추가로 한 개 더 소환한다. 알베도랑 종려가 있으면 이제 타모토를 한 개로 더 추가로 소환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치오리가 평타로 평평 쓰다가 원소 전투 스킬 쓰고 원소 전투 쓰고 올려치기!
합니다. 또 특정 특성을 개방하고 나면 치오리가 원소
<laughs> 보셨어요? 이렇게 올려치는 거?
특정 특성을 개방하고 나면 치오리가
올려치기! <laughs> 이거 올려치기!
다시 원소
이렇게 <laughs> 올려치기를 또 하면은 특성 맞춤 제작이 개방이 되면서 올려치기 공격 발동 후 짧은 시간 내에 후속 조작에 따라 각기 다른 효과가 발생한다. 원소 전투 스킬을 다시 터치하면 캐릭터를 교체해 파티 내 자신의 다음 캐릭터가 등장한다. 이때 파티 내 현재 필드 위에 있는 캐릭터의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이 명중 시 타모토가 협동 공격을 한다. 일반 공격을 터치하면 치오리가 바위 원소 부여를 획득한다.
아, 재밌네요. 보아하니 원소 전투 스킬로 필드에
이렇게 홀드하고 다른 캐릭터로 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공중에서 다른 캐릭터로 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
등장 캐릭터를 전환할 수도 있는 모양이에요.
아니, 이렇게 든든한 조수가 있으니까 우리 치오리도 불필요한
이렇게 홀드하고 다른 캐릭터로 다른 캐릭터로 변경. 그러면은 일단 종려나 알베도 같은 바위 캐릭터로 구조물을 만들고 나서 치오리로 원소 전투를 쓰고 바로 공중에서 다른 나비아나 이토 같은 다른 캐릭터를 쓰면은 된다는 뜻 같아요. 치오리가 파티 내에 있으면은 다른 파티원의 코스튬이 기본 코스튬이 아니라 다른 코스튬이거나 태초의 날개가 아닌 바람의 날개를 착용했을 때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전설 임무 1000가지 색채를 짜는 쿠티리에르 전설 임무가 있다고 합니다.
아이템.
그 다음은 리넷의 초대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전반부에는 치오리와 이토 복각이 있고요.
신규 5성 한송
치오리의 신규 한손검 무기 우라쿠의 미스기리라는 무기가 신규 무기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우라쿠의 미스기리도
하반기에는 느비예트와 카즈하가 복각을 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새로운 시스템, 새로운 기원 시스템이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5성 무기도 추가가 됐습니다.
몬드성
다음 메인 이벤트입니다. 연금술 경영학이라는 이벤트고요. 몬드에서 저희가 연금술을 이용해서 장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포 무기로 장병기 위대한 사막 현자의 대답이라는 장병기와 대지의 왕이라는 아이템을 주는데 이 대지의 왕은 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받아봐야 알 것 같고, 그리고 다음 이벤트
동물을 많이 만나긴
복슬복슬 성대모험이라는 이벤트입니다. 이거 고양이 키우는 이벤트 같아요.
했지만 여러 합니다.
여행을 오래 했으니
고양이들과 놀아줄 수도 있네요.
고양이가 싫어하는 곳을 만지면 화를 낼지도 몰라요.
아! 칼진 고양이도 볼 수 있고요.
<laughs>
이 이벤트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일곱 성인의 소환 이벤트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등골 딩골 집중 포격이라는 이벤트가 나오는데요.
있는 특수장치를 획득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할 이벤트는
이렇게 구슬치기처럼 슬라임을 포격해서 깨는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특수장치를 활용하면 더 높은
다음은 파이즈 효과 토론.
신기한 포션과 연관된 건데요.
예전에 했던 이벤트인데 전투 이벤트예요.
자동으로 시간 초월 상태에 진입합니다. 이때 기념사진을 찍을 수도 있죠.
이렇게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는 이벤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이동하거나 스킬을 발동하면 시스템도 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캐릭터
그 다음은 시스템 최적화라고 해서 이렇게 특성을 누르면은 좌측 하단에 아이템, 필요한 아이템을 표시해 주기도 하고요.
특성 화면에 4 환영의 임무를 완료한
그리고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캐릭터 레벨, 무기, 성유물, 캐릭터 특성 등 어떤 걸 우선시 해야 하는지, 어떤 무기를 장착하면 좋은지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시스템을 추가한다고 하네요.
모험 등급 12레벨을 달성까지 항목의 상황과.
자, 다음은 호두와 함께하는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해서 갤럭시와 콜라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침묵의 향기 OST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5 버전 특별 방송 요약 영상이었습니다. 안녕. 쿠티르엘 <laughs> 쿠티르 쿠티리엘. <laughs> 아, 발음 어려워.